안녕하세요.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건물 뒤편에 데크 칠 자리 그리고 저쪽에 정화조 있는 자리에 이제 시멘트를 붓기 위해서 거푸집 작업을 완료했고요. 내일 레미콘 차랑 펌프카 차 오기로 했는데 그 전에 어, 돌이 하도 많아가지고 돌 좀 채워놓고 있었습니다. 음, 저희가 이제 중고 포크레인 갖고 있다 보니까 정화조도 묻고 또 이제 작업하느냐고 땅을 좀, 어, 건드렸거든요. 땅을 좀 팠더니 이거 보십시오. 이 천지가 이거 돌 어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밭에서 나온 돌이 많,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시멘트 부을 자리에, 어, 일부 채워놓고 있습니다. 저희가 몇 년 전에 템포 크레인으로 삼비탈 밭 정비하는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요. 돌이 진짜 많아요. 이게 잔돌부터 해서 큰 돌도 많아가지고 제가 며칠 전부터 틈나는 대로 <laughs> 갖다 부었거든요. 여기가 지금 저희 데크 칠 자리인데 어차피 데크 칠 자리에 저희가 각파이프로 골조하고 데크 올릴 거라 뭐 힘 받는 부분도 아니고 풀도 좀 덜 나고 뭐 이렇게 쥐나 좀 동물들 좀 덜 다니게 하려고 시멘트 치는 거라 이렇게 돌로 채우고 부어도 될 것 같아요. 돌 진짜 많죠? 이거 하나하나 제가 다 옮긴 겁니다. <laughs> 여기 돌 떨어진 거 많아가지고 이것만 다 부어도 웬만큼 차겠다. 커서 그렇지.
이거 봐, 여기는 이렇게 눌리잖아. 끝난 거야. 음, 이대로 치고 나가면 돼. 몇이냐, 여기는. 이백육십에 삼백.
왜 이렇게 큰 걸 달러, 힘들게.
아니, 이걸 배에다가 붙이고 가면 좀. <laughs>
허리 나가려고.
아, 근데 이런 거 큰 거를 해야지. 어, 저기 많은데.
예? 그 밑에 그렇게 뭐 안 하고 살짝 경사도 갖고 나가도 돼.
아니, 그래도 이왕 더 많은 거니까.
응.
돌도 어차피 치워야 될 거 아니야. 몸에다가 딱 붙이고 하거든.
그래도 나가. 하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괜히 허리 나가려고 그걸 왜. 밑에부터 치고 나가. 하지 말라고. 가만히 둬 좀.
아, 땅 팠더니 돌.